그러면 지금 경기가 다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운은 열려 있는데 내가 찾지 못하는 게 지금 많다고 그러셔.
음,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물꼬리만 딱 열어간다라고 하면 되게 수월하게 조금 넘어가셔서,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아이디어 품고 한 거는 추진을 하되 꾸준하게 이거를 조금 터치를 하시고 사업을 조금 추진하시다 보면 문이 조금 열리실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무당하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요, 2025년 을사년 소띠 운세 준비했고요.
네.
네, 오늘은 1973년생 53세 계축생분들 운세 알아볼 거예요.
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올해 그 소띠분들의 전체적인 좀 운세 흐름 좀 어떨까요?
소띠분들 올해 나쁘지 않은데 사실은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날개 단 느낌? 좀 가뿐하다. 이제 이렇게 보이고, 요거는 젊은 사람들이 더 도드라지게 좀 좋으시고, 노년에 있으신 분들은 나 때문에 고민이 아니라 내 주변 때문에 을사년에 사실은 똥이 조금 터지시고 고민이 좀 들어오신 형국이고, 그러면 이제 계축생 53살 분들 볼게요.
음,
계축생 분들이 고생 진짜 많았어요. 특히 이제 남자분들도 그렇지만 여자분들이 좀 고생 많았고, 그 다음에 올해 상반기 때 근심 걱정 있었던 거, 근데 계축생 여자분들이 돈으로 좀 고민이 많이 된다.
어허,
왜냐면 이분들이요, 진짜 부지런하긴 해. 근데 여자분들이 53살 되신 분들은 고생을 타고났어.
음,
그러니까는 치마만 둘렀지 내가 남자 역할을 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이건 내가 타고난 사주팔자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누가 벌어다 주더라도 내 몸을 움직이면서 벌어라 하는 게 53살 계축생 분들이거든.
음,
기본적으로 내가 타고난 띠에 대한 그거는 알아야 되잖아.
음,
근데 그러신 분들이 점을 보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계축생 분들은 올해는요, 뭐냐면 추진력이야. 그 다음에 뭐냐면 항상 한결같은 거. 항상 꾸준함을 조금 올해는 조금 계속 쉬지 않고 내 패턴을 잊지 않고 내 자리를 꿋꿋하게 지키는 거.
음,
요거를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 왜냐면 정말 부지런하고, 근데 이제 계축생 여자분들이 되게 끼가 많으신 분이 많아요. 끼가 많으신 게 뭐냐면 자기는 끼 없다 그래. 근데 말은 조용하게 한다. 근데 요사변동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야. 이게 뭐냐. 다른 띠들에 비해서, 소띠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이분들이 53살 분들이 되게 남자에 대한 고민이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 하나야. 그래서 요거를 얘기를 해드리자 그러면 내 사주팔자에 남자가 있어도 없고 없어도 없어야. 그래서 내가 내 사주팔자를 알아야 돼. 그래서 항상 상담하면 보면 남자 때문에 고민 들어오고 남자 때문에 어쩌고 남자가 필요하고 뭐하고 막 이런 고민이 되게 많거든. 근데 사실은 뒤집어 까놓고 보잖아. 남자보다 더 중요한 거 먹고 사는 거야, 이분들.
금전의 고략이 되게 많고 어느 정도 찼어도 항상 씀씀이가 커서 그런지 몰라. 쓴 데는 없는데 돈이 지금 줄줄줄줄 새시는 분 여자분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요게 지금 입출입 관리 이거를 조금 잘 하셔야 돼. 올해 운기는 엄청 좋다고 안 좋지 않아. 그래서 내 소신만 잃지 않고 그냥 묵묵하게 가시다 보면, 예, 되게 내 자리를 찾아갈 건데 하반기에 갈수록 이 계축생 분들이 좋으시거든 올해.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 사주팔자의 남자가 없다 생각하고 있어도 없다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
음,
이해하셨지? 그러니까 남자로 고민이 들어온 거는 만나야 되냐 안 만나야 되냐 그냥 뭐 해야 되냐 혼자 되신 분들 특히 이제 이런 분들의 고민들이 되게 많거든. 근데 사실은 이분들이 금전고략이 지금 금고가 좀 많이 비어있는 분들이 좀 많아. 돈이 필요하신 분들이 생업에 있으신 분들이.
아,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상담을 하실 때는 항상 뭐를 포인트를 잡아야 돼. 내 중심에 남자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를 먼저 봐야 돼. 이해하셨죠? 그래서 먼저 쉬운 거 먼저 당겨야 되잖아. 그럼 쉬운 거부터 당기려고 하면 나는 내 자리매김이 먼저라는 얘기야. 그거를 이제 포인트로 잡으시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사실은요 열려 있어서 되게 바빠야 돼. 지금 막 돈 쓸어 담아야 돼.
음,
쉬운 세상 막 새로운 변화 변동이 너무 많아.
음, 음,
그게 이게 초에는 조금 힘드셨을지 모르지만 4월달 양력으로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쭉쭉쭉쭉 열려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남자분들은 되게 정신없이 움직이셔야 되는 분들이 되게 많아.
음,
예를 들어 사업하시는 분들이야.
음,
그러면 지금 경기가 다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운은 열려 있는데 내가 찾지 못하는 게 지금 많다고 그러셔.
음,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물꼬리만 딱 열어간다라고 하면 되게 수월하게 조금 넘어가셔서 올해 지금 4월, 5월, 6월 이런 상반기 때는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추진력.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아이디어 품고 한 거는 추진을 하되, 꾸준하게, 이거를 조금 터치를 하시고, 사업을 조금 추진하시다 보면 문이 조금 열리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참고하셔서 이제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란 말이 좀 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음. 네, 그러면 53세 계축생 분들이 좀 올해 좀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올해 승진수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직장 다니신 분들은 승진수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자영업자 분들하고는 좀 다르는데, 사업하시는 분들도 조금 프리랜서 뭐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인센티브를 더 많이 받는 기회도 될 것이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투자도 수익률도 나쁘지 않으시다. 그래서 많이 밖으로 남자분들은 도는 게 보여요.
음,
바삐바삐 움직이는 거.
음,
그 다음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 꼼꼼하신 분들이 너무 많고, 이제 직장에서도 이렇게 이제 부서가 있으면 몸으로 활동하는 것보다 앉아서 막 이렇게 펜대 잡는 분들이 더 많으시거든.
음,
머리가 좋으시단 말이에요, 이 소띠분들이.
음,
그래서 이제 꾸준히 게 진짜 보여. 그래서 이제 자기 일 쪽으로는 조금 이렇게 좀 승진 수도 있고 여자분들도 그러니까 요거 추진력만 조금 키우시고 꾸준함만 유지하신다면 올 상반기 6월달까지 음력으로 6월달까지는 상관이 없어.
음.
근데 딱 하나 걸리는 거는 뭐냐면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몸의 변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남자 여자 이제 갱년기가 오잖아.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감정 조절이나 몸으로 보여지는 이제 대사질환 같은 거 있잖아요. 이제 호르몬 변화 때문에 요런 거가 조금 도드라지는 해운년이긴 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약으로 조절 가능하고 내가 생활 습관 좀 바꾸면 될 것 같아서 요거는 그냥 그렇게 염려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네.
마지막으로 그 53세 계축세 분들한테 좀 조언이나 충고가 있으면은.
조언이나 나는 계축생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잖아요.
네.
몇 년 동안. 근데 올해부터는 걷어들이는 해란 말이야. 내가 안으로. 다복다복 이렇게. 예, 소띠분들이 전체적으로 그래. 그래서 이제 다복다복 이제 걷어들이는 해야. 그렇기 때문에 을사년 어때요? 부지런만 하고 꾸준하고 내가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내가 걷어들일 수 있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렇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